네, 안녕하세요. 카티 에디터 엘입니다. 오늘 리뷰할 차량은 대한민국 대표 픽업트럭 렉스턴 스포츠 칸, 그리고 거기서 최상위 트림인 바로 쿨맨입니다. 이 칸에 구매 혜택이 있거든요. KG모빌리티와 저희 카티가 함께하는 10월 페스타 구매 혜택이 꽤 좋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저희 카티가 출고 선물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이 내용은 후반부에 자세하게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렉스턴 칸이 페이스리프트 하면서 쿨맨을 선보였는데요. 렉스턴 스포츠 픽업하면 우리가 생각하기에 멋진 외가 뭐 다 아는데 조금 부족할 거라고 생각하는 뭐 편의사양 그리고 고급스러움, 이제 그 고급스러움까지 얹은 모델이 바로 쿨맨입니다. 제가 정말 시승하고 싶었던 차량 중에 한 대가 바로 이 칸인데요. 드디어 오늘 만났습니다. 같이 함께 알아보시죠. 렉스턴 스포츠 쿨맨은 기존의 렉스턴 스포츠 칸의 페이스리프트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기존 칸도 그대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최상위 라인업 모델로 쿨맨을 별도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쿨맨의 이 전면 페이스가 굉장히 많이 바뀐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전보다 세련돼지고 단정해지고 그리고 약간의 럭셔리함도 보이는 그런 이미지인데요. 일단 여기 광원 자체가 변경된 거죠. full LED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헤드라이트가 변경이 되었고, 가운데에 라디에이터 그릴의 형상이 이전엔 이렇게 곡선이 들어간 형태였다면 좀 더 단정되고 좀 더 포스 넘치는 형태로 변경되었고요. 이게 렉스턴의 로고인데 쌍용으로 들어갔다가 다시 KG모빌리티로 바뀌면서 렉스턴 로고, 전용 로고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안개등이 원래 이렇게 세로로 있었는데 가로로 바꿨어요. 그래서 가로로 바꾸고 주변의 형상이나 이런 것들이 이렇게 보고 있으면 약간 롤스로이스 팬텀 <laughs> 네, 비슷하기도 하고, 그래서 약간 고급스러움까지 세련돼지고 단정해지고 고급스러움까지 잘 챙긴 디자인의 완성도가 정말 좋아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와, 진짜 멋있지 않나요? 저는 SUV를 좋아하잖아요. 제가 차를 교체할 시기마다 항상 견적을 냈던 차종이 바로 이 렉스턴 스포츠였거든요. 예전엔 코란도 스포츠였었죠. 뭔가 이 SUV를 좋아하는 남자가 봤었을 때 이 설레임이 있어요. 스포츠카가 주는 설레임, 그 다음에 뭐 슈퍼카가 주는 어떤 드림 카의 설레임. 이 SUV 좋아하는 사람들이 이 픽업 트럭을 딱 보면 약간 날것의 터프함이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저희가 오면서 막 좀 웅덩이를, 오늘 아침까지 비가 오다 보니까 웅덩이를 몇 군데를 지나는데 마치 데코를 일부러 한 듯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 이 모습, 상남자의 느낌.
상남자가 아닌 제가 상남자이고 <laughs> 싶어하는 그런 로망을 좀 채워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포스. 네, 픽업 트럭을 선택하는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뭐 가장 큰 이유라면 넉넉한 화물칸 공간이 아닐까 싶은데요. 하지만 제 기준으로 이 픽업 트럭을 선택하는 건 바로 이 외부에서 보이는 이 뭔가 아메리칸 이런 포스 같은 거, 이런 게 보이는 이 외관의 디자인이 아닐까 싶습니다.
미국 가보신 적 있으세요?
제가 사실 가보진 못했는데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봐오던 그 헐리우드 영화에서 나오는 그 픽업 트럭의 멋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네, 그 멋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렉스턴 스포츠가 경쟁하는 라이벌들은 대부분이 다, 아니죠, 다죠. 다 미국에서 그 아메리칸의 느낌을 아예 뼛속까지 갖고 있는 그런 차량들과 경쟁을 하고 있는데요. 제 느낌으로는 절대 뒤지지 않아요. 절대 뒤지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고 이 멋을 가지고 있다. 앞쪽에 타이어인데 이 타이어가 가지고 있는 승차감, 접지력 뭐 이런 거 중요하지 않고 뭔가 오프로드용 타이어로서 오프로드를 어떤 길이라도 갈 수 있을 것 같은 이런 타이어 다 필요 없습니다. 정숙성, 승차감 다 필요 없고 그냥 저 모습 그대로 이기 때문에 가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발판도 사실 픽업 트럭을 사시는 분들은 이 발판을 좀 중요하게 보는데, 발판에 나와 있는 길이, 그 다음에 폭 이런 것들을 다 보시는데 그런 부분에서 이런 것도 좀 체크 포인트고요. 그 다음에 뒤쪽으로 오시면 이 쿨맨 새롭게 적용된 디자인의 엠블럼입니다. 아메리칸스럽지 않습니까? 약간 지프 같은 느낌도 나고요. 자, 뒤쪽으로 오시게 되면 기존 렉스턴 스포츠와 이 칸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한다면은 이 30cm 더 길어진 이 화물 공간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현재 리뷰 차량은 옵션이 추가돼서 10cm 정도 전고가 높거든요. 높고 길고 이 포스를 가지기 위해서는 역시 렉스턴 스포츠보다도 칸이 더 매력적이지 않나 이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적재 공간이 더 길고요. 이거는 경쟁 라이벌들 대비 훨씬 더 긴 큰 적재 공간을 가지고 있다는 장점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렉스턴 스포츠 하면 역시 사륜구동, 픽업 트럭의 사륜구동 정말 멋진 단어죠. 그래서 그런지 강조를 레드로 굉장히 강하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쌍용 모터스 더 이상 아니죠. KG모빌리티. 자, 최대 적재량 500kg입니다. 최대 적재량이 높다 보니까 아직도 판스프링인 줄 아시는 분 계시는데 multi-link가 적용되어 있어서 승차감 부분 굉장히 좋고요. 이따가 시승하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트렁크를 한번 열어볼 텐데요. 소프트한 열림을 위해서 더 개선이 된 현재 모델이고요. 놀라지 마세요. 예, 이 정도면 굉장히 소프트해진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안쪽으로 스프링이 들어가서 이전에 굉장히 무겁거든요. 하지만 가볍게 닫고 그래도 부드럽게 열 수 있는, 이전에는 그냥 팍 팍이었는데 훨씬 좀 이런 디테일들이 이전보다 확실히 좀 좋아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면요.
저는 차박 캠핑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칸을 요즘에 눈여겨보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칸 위에 루프탑 텐트, 이 픽업트럭 전용 텐트 같은 거 하나 딱 해놓고서는 솔나무 밑에서 이렇게 있으면 그렇게 멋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팝업 텐트를 해놓으면 이렇게 루프 위쪽에서 딱 봤었을 때 이 시야 다르거든요, 텐트랑은. 나도 저 사진 속에 좀 내가 좀 들어가서 사진이라도 한 남기고 싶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멋있는 겁니다. 네, 실내를 탑승해 보겠습니다. 처음에 저뿐만 아니라 저희 팀원들 다 실내를 보고 다 놀랐어요. 야, 이거 제가 알던 그 픽업트럭이 아닌데요? 뭐 다들 이런 표현이었어요. 그러니까 한 번쯤은 뭐 액티언 스포츠를 경험해 본 친구도 있었고, 코란도 스포츠를 보신 친구도 있었고, 그 다음에 뭐 최근에 뭐 렉스턴 스포츠 초기 버전을 보신 분들도 계신데, 그런 분들 하나같이 하시는 말씀이 다 야, 너무 좋아졌는데? 너무 되게 고급스러워졌는데? 이러시는 거죠. 가장 최근인 렉스턴 칸이랑도 정말 다르게 페이스리프트라는 소리가 맞게끔 많이 바뀌었다라고 보이실 겁니다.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죠. 디스플레이가 정중앙에 있었는데 이렇게 위쪽으로, 그리고 사이즈도 12.3인치로 굉장히 커졌다라는 부분, 그리고 계기판도 12.3인치 디스플레이로 적용되어 있고, 이 매뉴얼로 동작되던 공조장치 부분도 터치로 모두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디스플레이가 많고 이렇게 터치가 있다 보니까 확실히 최신 차량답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마감 부분이 여기 지금 보이세요? 이렇게 그냥 플라스틱으로 해서 트림으로 마감된 게 아니라 여기는 이제 이렇게 트림으로 마감되잖아요. 여기도 보통은 뭐 우드나 아니면 다른 패턴을 가지고서 마감하기 마련인데 다 씌워놨습니다. 이렇게 가죽으로. 위에는 이제 약간 고무인데 성형인데 가죽 느낌으로 스티치까지 잘 표현이 되어 있고, 이렇게 가로로 쭉 뻗은 이런 심플하면서도 이런 라인들, 그리고 무드 램프까지. 이렇다 보니까 야, 이게 픽업트럭 맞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경쟁 모델들 같은 경우 아직도 이게 키를 돌려서 무르릉 무르릉 약간 지금 이러고 있는데, 이렇게 다르다 보니까 확실히 경쟁 차량들이랑도 차이 나는 대한민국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요소들을 많이 담고 있다라고 보이고요. 좀 색다르게 보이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이 컬러 때문이지도 않을까 싶습니다. 카키 컬러로 해서 나파 가죽 시트가 되어 있고, 뿐만 아니라 가운데 센터뿐만 아니라 대시보드까지 전부 다 카키로 깔맞춤을, 도어 트림까지 확실히 더 터프하고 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까지도 하다 보니까 이게 픽업트럭 맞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결론은 저도 뭐 너무 오버하는 것 같아서 결론은 이전과는 진짜 말도 안 되게 세련돼지고 고급스러워졌다. 오디오도 키면은 야, 요건 진짜 이렇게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이거는 좀 이런 부분은 좀 놀라운 부분이었어요. 안쪽으로 시계랑 온도까지 보여줘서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실용적인 부분도 갖추고 있습니다. 네, 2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아까 제가 리뷰할 때 차량 구매 시기마다 항상 이 코란도 스포츠라든지 렉스턴 스포츠를 구매 대상에 놨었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최종적으로는 선택하지 않았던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이 패밀리카로서의 어떤 부족하다는 느낌, 그런 거였거든요. 근데 1열에서 보면은 확실히 이전보다 고급스러워지고 좀 럭셔리해진 그런 부분들이, 아, 패밀리카로서도 우리 가족들도 만족스러워 하겠다라는 이런 생각을 했고요. 2열에 탑승을 했었을 때 183인 제 기준으로 봐주시면 공간적인 부분은 만족, 이 부분은 예전에도 똑같았다. 하지만 요 등받이 각도라든지 그 다음에 이 쿠션, 앞에 시트와 1열 시트와 2열 시트가 이 쿠션감이 다릅니다. 2열 시트는 1열 시트보다 훨씬 더 쿠션감이 좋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1열보다 안 좋을 2열의 어떤 승차감까지 좀 배려를 해서 이렇게 선택을 한 게 아닌가 싶고요. 등받이 각도가 지금 뭐 각 잡고 있는 것처럼 <laughs> 보이실지 모르겠으나 생각보다 편해요. 생각보다는 이전에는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아, 이거는 좀 오래 타기 힘들겠다. 근데 코란도 스포츠 이후부터가 약간 이 각도가 나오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래서 괜찮다. 아쉬운 점은 이 썬루프가 이제 우리가 옵션을 돈을 주고 할 텐데, 썬루프의 위치가 크기나 위치가 좀만 더 크고 뒤쪽까지 왔었다면은 약간 개방감마저도 챙길 수 있지 않았을까 싶은데, 너무 앞쪽이고 좁다, 협소하다 보니까 그 부분은 좀 챙기기가 힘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armrest도 그리고 컵 홀더도 두 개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에어 벤트, 픽업 트럭인데 에어 벤트를 2열까지도 적용을 해줬습니다. 경쟁 모델들 대비 차이나는 부분이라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열선 시트도 당연히 적용되어 있어서 패밀리카로서도 이 한 대만 있다면 충분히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모르시는 분들이 많던데요. 픽업 트럭은 뒤쪽이 좀 오픈되어 있다 보니까 트렁크에 물건을 실으면 아무래도 오염이나 이런 거 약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뭐 백이라든지 이런 걸 뒤에 트렁크 공간에 놔두기는 좀 힘든데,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폴딩도 할 수가 있어요. 폴딩을 하게 되면은 이쪽에 뭐 박스라든지 보스턴백 이런 것들을 올려놓기가 굉장히 수월을 하겠죠. 예, 다음은 프로모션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KG모빌리티와 카티가 함께하는 KG 페스타, 설명란에 보이시는 링크를 통해서 이 차량에 대한 구매 상담을 신청하시는 분들에게는 100만원 상당의 가전제품 또는 이 데크탑 장착 비용 100만원을 지원을 받으시게 되고요. 또 최저, 요즘 금리 높은데요, 최저 3.7%까지도 가능한 저금리 혜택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거기서 멈추지 않고요. 추가로 링크를 통해서 출고하시는 분들 출고 선물로 저희 카티가 휠 클리너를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픽업 트럭에 관심을 가지시고 구매 예정이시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아래 링크를 통해서 한번 프로모션이라든지 시승 또는 상담 문의를 한번 남겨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렉스턴 칸이 아니더라도 KG모빌리티의 인기 차종이죠. 토레스. 토레스 무이자 할부 등 다양한 혜택이 있으니까요. 토레스 관심 있는 분들도 아래 링크 통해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네, 좀 전에 이제 약간 비포장길이죠. 오프로드는 아니고 비포장길을 좀 운전을 했는데 확실히 차가 차인지라 걱정도 없고 <laughs> 그 다음에 타이어가 워낙 오프로드 타이어다 보니까 뭐 미끄러지거나 이럴 걱정 없이 그냥 편하게 운전을 했습니다. 그리고 약간 일부러라도 좀 약간 그걸 즐기는 제 모습을 보고서 아, 이게 픽업 트럭의 맛이구나, 약간 이런 걸 좀 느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공도로 나와 있고요. 워낙 도로가 좋으니까 그럼에도 여기서 정숙성이라든지 승차감을 좀 기대하기에는 타이어 자체가 오프로드 타이어이기 때문에 그건 아니고요. 장점 아닌 좀 특이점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매끈하게 깔린 공도도 비포장을 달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 <laughs> 그죠? 그래서 하여튼 저는 지금 너무 재밌습니다. 재밌고 너무 재밌다 보니까 객관적인 리뷰에서 좀 벗어날 수도 있는데 한 가지 먼저 짚고 넘어간다면 이 차량의 승차감, 핸들링, 뭐 정숙성 여러 가지 면에서 최근에 나오는 럭셔리 SUV들과는 비교할 대상은 안 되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그거보다는 떨어진다. 그럼에도 픽업 트럭이라는 거, 트럭이라는 부분을 생각하고서 운전을 한다면 야, 이렇게 생각보다 너무 조용한데? 예. 지금 같이 찍고 있는 김PD 같은 경우에도 계속 생각보다 너무 조용한데요? 이렇게 조용할 줄 몰랐는데요? 약간 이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초반 이렇게 가속을 해보면 엔진이 디젤인 건 알겠어요. 근데 디젤 음이 들어오는 게 진짜 굉장히 부드럽게 들어와요. 많이 걸러서 들어오는 것처럼. 자, 조용하고 한번 들어보실게요. 가속. 네, 생각한 것보다 훨씬 정숙하다라고 말씀드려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정차하니까 또 오토 홀드도 들어갔어요. 이번 쿨맨의 포인트라고 한다면은 최첨단 편의사양과 그리고 최첨단 안전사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방금 오토 홀드로 해서 연비 절약을 위해 시동을 껐죠. 예, 이런 부분들. 그리고 제가 지금 주행을 해가면서 버튼을 누르면 드디어 반자율 주행이라고 우리가 보통 일컫는 주행 보조 장치가 적용이 됐습니다. 차선 중앙 유지 기능, 차선 이탈 방지 뭐 이런 거 아닙니다. 차선 중앙 유지, 앞차와의 간격 조절, adaptive cruise control, 다 적용이 됐어요. 그래서 주행의 편의성뿐만 아니라 안전사양으로도 후측방 경보, 전방 추돌 방지 보조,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여러 가지 기능들이 다 들어갔습니다. 주행의 질감은 이 픽업 트럭이기 때문에 오는 부분은 우리가 그냥 인지하면 되는 것 같아요. 처음에야 낯설 수 있겠지만 어쨌든 한 번, 두 번 운전하다 보면 아, 이게 픽업 트럭의 운전의 성향이구나. 그리고 이미 그동안 픽업트럭 아니면은 더블 캡 트럭, 1톤 트럭 같은 거 운전하셨던 분들에게는 이미 익숙하거나 하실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 그럼에도 multi-link가 적용되고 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면에서 더 편안한 승차감과 가속 능력을 제공한다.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2.2 디젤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2.2 디젤은 이제 너무도 익숙하죠. 예. 202마력의 45토크, 토크가 굉장히 좋고 승용 엔진으로서 이렇게 가속을 하거나 중가속으로 고속으로 갈 때까지도 굉장히 여유로운 파워밴드를 가지고 있는 엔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이한 부분이라면 이렇게 초반 가속할 때 파워가 초반에 굉장히 몰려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엑셀을 조금만 힘을 줘도 차가 이렇게 툭툭 튀어나가는, 네. <laughs> 이거 재밌으면 안 되는데 이상하네요. 네. 그래서 사람마다 다 성향이 다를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정숙하고 SUV를 탔지만 세단스러운 주행 감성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고, 독일제의 하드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현재 KG모빌리티가 보여주는 이 렉스턴 칸의 이런 주행 감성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약 500m 전방에 50km 이동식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약 500m 전방에 50km.
운전을 해보니까 터치하는 부분들이 많아요. 디스플레이도 그렇고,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면은 이제 공조장치도 터치로 하게 되는데, 사실 터치가 불편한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워낙 단순해요. 단순하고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나이가 있으신 분들도 누구든지 그냥 보면은 직관적으로 알 수 있게끔 매뉴얼 버튼을 단지 터치로 바꿔놨을 정도로 굉장히 큼직하게 있기 때문에 어떤 누가 타도 조정을 쉽게 하면서 세팅을 쉽게 하면서 운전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라고 보여져요. 저희 시골에 계신 삼촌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이 KG모빌리티 차량만 모시거든요. 그러니까 쌍용만 고집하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이 frame body의 차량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국내에서 선택할 차량이 딱히 마땅히 없어요. 모하비 정도? 그런 분들에게는 이 차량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의 아마 망설임의 여지가 없으실 거라 생각을 하고, 선택을 할 차량이었는데 이렇게 쿨맨이 나온 거는 선택의 폭이 넓어졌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 가지 굉장히 고급스러워졌고 정숙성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많이 개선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반기실 만한 그런 내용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주행과 관련해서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말씀드린다면, 지금의 이 승차감, 약간 날것의 느낌이 나는 이유 중에 하나가 타이어라고 말씀드린 것만큼 좀 더 부드럽고 정숙한 승차감을 원하신다면 타이어만 좀 더 정숙한 프리미엄급 타이어로 바꾸셔도 훨씬 더 좋은 승차감과 정숙성을 느끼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까지는 막 말씀드린 대로 픽업 트럭을 원래 선택하시려고 하셨던 분들에게 부분이고, 팰리세이드를 운영을 했었고, 뭐 소렌토 같이 이렇게 SUV를 운영하다가 최근에 뭐 루프탑 텐트라든지 여러 가지 액세서리 나오다 보니까 이제 픽업 트럭에 관심 가지시는 분들, 외산 픽업 트럭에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GM대우 국산차였고 쉐보레로 바뀌었죠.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차량이니까 국내 어디 가도 AS를 받을 수 있고 국산 차량이라고 생각하시고 또는 오해라고 말씀드려도 될 정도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생각하셔야 될 게 그 차량들은 그냥 수입차입니다. 수입차. 그 수입차가 뭐 가격 낮고 좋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거기에 잘못 속으시면 정말 큰일 나는 경우가 발생하실 수도 있어요. 유튜브 찾아보시면 있으시겠지만 뭐 콜로라도 수리비 뭐 이런 거 몇 가지만 검색해 보셔도 아시겠지만 전면 범퍼와 몇 가지만 바꿨는데 부품비만 500이 나왔다. 공임 빼고 부품비만 500이다. 뭐 이런 영상들 찾아보실 수 있으실 거거든요. 사실 편하게 타려고 아까 전에 제가 좀 비포장도 막 달리면서 뭐 즐겁게 달렸지만 만약에 여기에 수리비라는 부담이 얹어진다면 그만큼 즐거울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긴 하거든요. 그래서 멋진 치장, 액세서리도 최근에 진짜 많이 나왔어요. 예전에는 액세서리라는 게 없었었는데 최근에는 액세서리들이 정말 많이 나왔고, KG모빌리티가 그 액세서리를 만들고 또는 그 액세서리를 만드는 애프터 마켓 업체들이 더 많은 액세서리를 만들 수 있게끔 독려하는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사업의 확장을 하고 있는 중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캠핑카나 뭐 이런 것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쿨맨을 한번 시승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터프한 매력을 가진 픽업 트럭을 사려고 하는데 수입차에 관심이 가지신 거는 알겠고, 이참에 국산 픽업 독보적인 이 칸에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고서 구매 선상에 올려놓으시고 한번 비교해 보시면 어떨까. 지금 키 돌리고 이런 것보다는 아무래도 이렇게 버튼 눌러서 키고 하는 게 낫잖아요. 우선 가솔린의 장점이 있긴 하지만 어쨌거나 국내 상황상 연비 부분이라는 부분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세금적인 부분인데요. SUV만 타보시던 분들이 이 칸을 선택하시게 되면 장점인 게 바로 세금이잖아요. 자동차세 기준으로 2.2 같은 기준으로 팰리세이드나 소렌토 같은 경우는 57만 원이 나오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8,500원.
그리고 대신 보험료는 한 번도 화물을 끌어보지 않으셨기 때문에 보험료의 변동은 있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 차량이 앞에 지금 주행 중인 1톤 트럭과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사업을 하는데 들어가는 기름이라든지 또는 이 차량을 수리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라든지 거기서 발생되는 부가세를 다 청구가 가능하다라는 거. 그래서 세금적인 이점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업을 내가 하고 있는데 7인승 쏘렌토를 뽑을까? 요걸 뽑을까 했을 때 세금적인 혜택 부분도 있다라는 부분. 뭐 더 자세한 거는 네이버에다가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 더 많이 찾아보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중요 포인트만 한번 언급을 드려봤습니다. 선택을 하셔서 혹시 구매를 하실 예정이시라면은 이왕 구매하시는 거 저희 설명란에 보면 링크가 있습니다. 그 링크 들어가시면 그 KG모빌리티 상담, 구매 상담 링크거든요. 구매 상담 링크를 들어가시면요, KG모빌리티에서 만든 구매 상담 링크를 들어가시면 이렇게 차종이 있어요. 그래서 아까 제가 이 칸에 대해서 간략하게 그 혜택을 말씀드렸는데, 칸뿐만 아니라 KG모빌리티 다양한 차종들이 지금 혜택들이 다 준비되어 있거든요. 빠짐없이 설명을 받으시고 챙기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 링크를 통해서 상담받고 출고까지 받았다 그러면 꼭 잊지 마시고 저희 메일로 인증사진과 함께 내용을 꼭 보내주세요. 출고하신 모든 분, KG모빌리티를 출고하신 모든 분들께 저희가 준비한 출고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진짜 오랜만에 좀 드라이브하는 즐거움을 좀 느낀 것 같아요. 이 반납이 좀 아쉬울 정도의 마음이 들거든요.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은 또 한 번의 시승을 한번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십시오.